안녕하세요. 자, 이게 새벽에 뭔 일이래요. 이 나무가 지금 굵기가 제 손하고 비교하면 이 정도 되는데, 예, 갑자기 돌풍이 불어가지고 이 앞에 은행나무가 부러졌어요. 이 굉장히 큰 나무인데, 어, 그 전에 한 십여 년 전인가요? 그 태풍 볼라벤, 볼라벤 곤파스 왔을 때 이쪽 서해안으로 지나갈 때 이 뭐 소나무가 통째로 부러지고 할 때 요런 정도 가지가 많이 부러졌었거든요. 지금 굉장히 큰 가지인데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나서 나와보니까 지금도 바람이 좀 많이 불어요. 부는데 돌풍이 불었었습니다. 순간. 그때 이상한 소리 나서 나와보니까 이게 부러져 있어요. 어, 참네. 요즘 참 날씨 이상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 난실에 들어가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도 간간히 돌풍처럼 부는데요. 갑자기 세지고, 이 태풍 산산 영향인가요? 아니면 뭐 좀 차가운 바람이 그 태풍 영향으로 내려온다는데 아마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번 그 특별한 그 여름을 보냈죠. 어, 굉장히 더운 여름이었고 열대야가 보통 우리나라 전역에 걸쳐서 대략 삼십 일은 기본적으로 넘었고, 어, 삼십, 한 오 일 정도 되는 데가 있었고, 뭐 긴 데는 삼십칠 일 뭐 이런 정도까지 있었다니까, 어, 어르신들이 그럽니다. <laughs> 저보다 나이 많은 양반들이 평생에 처음 겪는 그런 더위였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예, 굉장히 많은 분들이 농사를 짓는 분이나 이 굳이 뭐 춘란을 키우지 않더라도, 어, 다양한 분들이. 근데 이제 제가 뭐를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냐면요, 이 더위에 춘란을 재배하는데 큰 문제가 없느냐, 예, 이제 그거에 대해서 지금 저한테 질문이 들어오거나 또 저하고 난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눈 분들 중에 두 분으로 딱 갈립니다. 자, 첫 번째는, 어, 난력이 그리 길지 않거나 난실이 부실한 분들 얘기에 공통점이 있었고요. 그리고 난실이 좀 비교적 괜찮고, 어, 그리고 난력이 좀 긴 분들의 두 가지 의견이 완전히 상반됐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첫 번째로 어느 이제, 예, 난실이 좀 부실한 분들을 이제 제가 먼저, 어, 말씀을 드리면, 병해가, 그러니까 병충해가, 병해가 많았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난초가, 아, 잘 크지 않는다. 더위에 지쳐서 그런지 아니면 어떤 영향인지 예, 또 뭐 흑점병이나 또 무름병 아시죠? 무름병. 어, 무름병은 세균성이에요. 곰팡이하고 다릅니다. 뭐 어워니아에 의해서 전에는 그걸 뭐 연부병 뭐 이렇게도 표현을 했었어요. 예, 그런 병이 온다라는 어, 이야기를 여름, 여름 지날 거의 끝 무렵까지 제가 듣고 있고요. 자, 또한 무려 소위 이제 난력이 좀 오래되셨고, 그리고 난실 환경이 비교적 괜찮은, 아주 뛰어난 거는 제가 지금 빼는 거예요. 예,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얘기하는 겁니다. 어, 그분들은 날씨가 더우면 오히려 곰팡이균은 안 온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올해가 난초 농사가 참 잘 됐다라고 얘기합니다. 예, 그렇게 표현을 해요. 그리고 특별한 병이 없었다. 예, 고온 스트레스를 받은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난초가 자라는데 커다란 지장을 받지는 않았다라고 표현합니다. 자, 이게 왜 이런 얘기가 나올까요? 자, 요거를 말씀을 드리면 돼요. 제가 어, 아주 날, 날씨가 덥잖아요. 곰팡이균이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예, 제가 그런 얘기를 한번 언급을 했었죠. 아주 더우면 장점도 있다라고 하면서 어, 곰팡이균이 발생 빈도가 오히려 떨어진다. 이렇게. 그거는 이제 다른 일반 곰팡이, 뭐 여러 가지 곰팡이는 굉장히 많잖아요. 우리가 작물에 위해를 가하는 곰팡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확실히 그게 좀 떨어져요. 예, 그거는 어, 표가 납니다. 그리고 또 열대야가 있다 하더라도 열대야가 있을 때 에, 얘들이 충분히 쉬었다고 판단하면 자라요. 제가 한여름에도 어, 잘한다고 그랬잖아요. 잘하는 데는 잘한다 이렇게 제가 표현을 했었는데, 예, 그러한 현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잘 자랍니다. 자, 앞에 보이는 이 난초가 명명품 중에 청양이라는 건데, 이 복륜, 황복륜 이쁘게 피죠. 이거는 연두색 복륜을 가지고 있는데, 보면은 제가 보통 두 축을 봤습니다. 근데 예, 이런 정도 크기면 지금 세 축이 잘 자라고 있어요. 어, 이제 가을에 추가로 자라면 어, 성촉에 가깝게 이제 자라게 되는데, 세 촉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굉장히 잘 자란 거거든요. 저희 난실에서는 지금 이 정도면은 구월, 시월 달까지 이런 정도까지 길게 자라요. 예, 더 자라고, 그리고 어, 아주 그 이제 물론 이제 그 이듬해 좀 더 자랍니다. 이 차 성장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렇게 자랍니다.
그런 걸로 봐서는 정말, 에, 올해는 그 난초를 잘 키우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주 잘 자랐다고 표현을 해요. 어, 아마 그 저 구독자분들 중에는 이제 그 입문자들서부터 그리 오래되지 않은 그런 분들이 특히 많으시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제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예, 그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 이 더위가 계속 지속되면 어떻게 키우지? 이런 얘기할 때, 예, 몇 가지만 대비만 잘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예, 그 큰 문제는 없는데, 저도 사실은, 예, 막판에는 어떻게 했느냐면, 그 열대야가 너무 길어지니까, 아, 물콘을 돌렸어요. 그러니까 외기 온도보다 한 이 도 정도가 낮았습니다. 그 양쪽 개폐한 상태로 돌렸어요. 닫아놓고 돌려보라고 그러는데, 에, 저는 이제 외부에서 들어오는 광량이 많기 때문에 열어놓고 돌렸습니다. 물론 닫아놓고 돌리면 지금보다 아, 한 대 정도가 더 필요해요. 예, 그러면은 외기 온도보다 현저히 낮출 수 있습니다. 예, 그러고 그거는 아직까지 그 정도까지 시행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또 그거를 꼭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이런 더위도 요령만 아시면 오히려 더, 어, 기회가 될 수 있다. 잘 키울 수 있는, 에, 전화위복이라고 하나요? 뭐 하여튼 그 더 잘 키울 수 있는 그런, 에, 그 뭐라 그럴까요? 그런 환경으로, 어, 긍정적으로 보시면, 에, 나쁘지 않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환절기 건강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